안녕하세요. 광주 힘찬 부동산 TV의 고창기입니다. 오늘은 토지 시세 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. 그래서 토지 시세 보는 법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도록 현재 경매 진행 중인 것을 알아보려고 하고요. 위치는 장성 삼계면 주산리에 나와 있는 토지 두 필지입니다. 그래서 전문 감정평가사들이 왜 이 금액에 평가를 했고, 그리고 이 토지가 향후 발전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각각 1부, 2부로 나눠서 진행하려고 합니다. 1부에서는 법리적인 문제를 보기 위해서 토지 이용 계획서, 또 위성사진으로 위치 등을 파악을 해보고요. 2부에서는 직접 현장에 방문하여 이 토지에 대한 현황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 같이 컴퓨터 화면을 보시죠. 같이 보시죠. 네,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이 <clears throat> 경매에 나온 장성 삼계면 주산리에 있는 토지입니다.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. 두 필지로 나와 있고요. <clears throat> 두 필지로 나와 있고요. 평수는 대략적으로 합쳐서 1796.85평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감정가는 한 필지는 1276만 8천원 정도 됩니다. 평수는 101.64평이네요. 그 다음 장을 봐보겠습니다. 그래서 경매 접수는 2019년 1월 25일 날 됐고요. 그래서 경매 1차는 2022년 11월 11일 날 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힘찬 부동산에서는 이 토지 투자를 함에 있어서 토지의 시세를 보는 법은 매우 중요합니다. 근데 전문가 감정평가사들이 어떻게 평가를 했는지를 보고자 실전에 도움이 되고자 경매 분석을 해드리는 것이지 경매를 진행하고자 이 방송을 해드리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시세는 어떻게 판단이 되는지를 참고를 해보시라고 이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만 하고 보세요. 네, 그래서 101.64평입니다. 제가 지금 이 주산리 토지를 안내하는 이유는 뭐냐면, 예전 같았으면은 이런 좋은 토지들이 경매로 나오지가 않는데 최근 들어서 예전에는 볼 수 없었던 이런 경매 좋은 물건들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토지들은 정말로 좋은 물건이라서 제가 안내를 해드립니다. 이제 두 번째 필지도 한번 봐보죠.
두 번째 필지는 감정평가는 2억 174만 4천원입니다. 평수는 1695.21평. 여기도 당연히 경매 1차 이런 같겠죠. 네, 맞네요. 2022년 11월 11일 같은 날 진행을 하네요. 그래서 이 두 필지 합쳐서 1796.85평입니다. 감정가는 두 필지 합쳐서 한 2억 2,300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왜 이 토지가 이 광주 힘찬 부동산에서는 좋게 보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위성사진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고 있는 이 화면이 위성사진입니다. 그래서 두 필지입니다. 이 주황색 부분 하나, 빨간색 선 하나 해서 경매로 나온 거죠. 보시면 이 부분은 국가 땅이거든요. 그래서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도로하고 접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. 도로는 지금 여기가 도로입니다. 2차선 도로예요. 그래서 2차선 도로하고 접해 있으면서 진입이 가능하고, 또 지적도를 봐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연녹지하고 일종 주거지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주택, 전원주택, 카페, 식당, 창고 등 다양한 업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평당 평균 가격이 11만 9,382원이라면 상당히 좀 저렴한 땅이라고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이 토지는 현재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매우 좋아 보인다, 이렇게 보입니다. 한번 road view를 봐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인 거죠. 지금 이 빨간색 부분이고요. 이 도로에서 이렇게 진입이 가능합니다. 여기 폭은 6m 정도 됩니다. 6m. <clears throat> 그래서 1796.85평 일종 주거지역 대부분 자연녹지 약간 섞여 있고요. 그래서 도로에 접해 있으면서 일종 주거지역, 즉 주택이나 창고, 전원주택, 카페, 식당 등을 차릴 수 있는 땅이 약 11만 9천원 정도에 나왔다는 것은 대단히 저렴하게 보인다. 그래서 상당히 좀 좋은 토지로 보입니다. 그러면 한번 토지 이용 상황을 봐보겠습니다.
네, 주산 270번지, 266-1번지는 같은 거니까 뭐 이걸로 설명을 드릴게요. 네, 낙찰 전이고요. 11월 11일 날 1차 진행합니다. 감정평가는 1276만 8천원, 평당 12만 5,620원 정도, 101.64평입니다. 그래서 지목은 전이고요. 자연녹지나 일종 주거지역이 이제 같이 섞여져 있고요. 면적은 101평 정도. 공시지가는 22,500원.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공시지가로 보나 또 땅의 현황으로 보나, 물론 현장 가서 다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컴퓨터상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는 저희 광주 힘찬 부동산 TV에서 봤을 때 시세는 대략적으로 한 30만원에서 한 50만원 사이로 보입니다. 그런데 11만 9천원대에 나왔다는 것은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다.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물건들이 경매로 나오지 않았는데 경매로 나왔다는 것은 요즘 정말로 경기가 좀 많이 힘들지 않는가. 반대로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는 기회가 되는 거죠. 물론 다시 말씀드리지만 실제로 경매를 진행한 게 아니다 보니까 제가 법적 서류인 등기부 등본은 떼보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법적인 것까지 총 문제가 없다면 이 토지는 좋아 보인다 라고 보입니다. 이제 법적인 문제는 뭐 가등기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살펴봐야겠죠. 네. 다시 위성사진으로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현재 토지이용 계획서상으로도 크게 문제 없고요. 로드뷰 상으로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단점이라면 도로에 접해 있는 부분이 한 6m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 6m라는 얘기는 어디 부분이냐면 이 부분을 얘기합니다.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는 6에서 한 8m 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진입로가 좀 약간 좁다라는 부분은 단점일 수 있는데 뭐 그거 빼놓고는 다 모두 다 제가 봤을 때는 되게 훌륭한 토지라고 보입니다. 그러면 이 토지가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겠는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위성사진입니다. 자, 이쪽에 이제 3개 면사무소의 읍내인 거죠. 그리고 이 수양리에 있는 이 저수지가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. 이 주소지 되게 되게 유명한 저수지입니다. 사람들이 보트 타고 놀고 막 그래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부분인데요. 현재 여기는 하남 3지구인데 2021년도 작년에 이 도로 승인이 났습니다. 총 사업비는 1,080억. 정확한 도로 명칭은 하남 3개 광역도로입니다. 15.4km고요. 사업비는 1,080억이고 작년에 승인이 나서 2025년도에서 26년도 사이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즉 4차선 도로가 이렇게 생긴다는 거죠.
무슨 뜻이냐면 이 토지에서 이렇게 오면 바로 4차선 도로를 타고 광주까지 가는 거니까 훨씬 더 광주하고 접근성이 좋아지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 토지는 2025, 6년도에 이 광역도로가 완공이 되면 지가 상승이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일부에서는 컴퓨터 화면으로 법리적인 거라든가 위성사진을 보면서 이 토지에 대한 전망을 알아봤습니다. 그리고 2부에서는 직접 제가 현장으로 가서 이 토지에 대해서 현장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러면 저는 2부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광주 힘찬 부동산 TV의 고창기였습니다.